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디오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는 계속 찍어뒀던 영상들 편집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엄청 황당한 택배가 도착을 해서 이야기를 오늘 좀 나눠볼까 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두 개의 택배는 일반적인 그냥 택배인데요. 얘가 진짜 황당하기 짝이 없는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니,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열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 택배가 다 각자 따로따로 왔거든요. 이 비닐봉다리 담긴 거랑. 이 박스에 들어있는 택배가 남편이 퇴근하면서 집 앞에 박스가 와 있으니 들고 들어가겠다고 해서 들고 들어왔는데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처음에 저는 저도 몰랐어요. 남편이 갑자기 왜 박스 뜯다 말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무슨 소리야, 나 그거 손도 안 댔는데? 라고 하면서 제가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이거 사이즈 보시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이패드. 아이패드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와, 제가 뉴스에만 나오고 다른 사람들한테 듣던 얘기를 직접 겪으니까 황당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아마존 기사분이 놓고 가신 건데 이렇게 뜯어진 채로 놓고 간 거예요. 이걸 포장하는 과정에서 이걸 뜯어봤는지, 배달하는 과정에서 그 사람이 뜯어보고 아이패드 아닌 거 확인하고 집 앞에 놓고 갔는지를 모르겠는데 이걸 뜯어서 여기 안에 손을 넣어보고 아이패드인지 아닌지를 확인해보고 물건을 놓고 갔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진짜 미국이니까 가능하구나. 사실 유럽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택배 훔쳐가고 택배 뜯겨져 있고 이런 거 일이 다반사인데 한국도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물론 애플 제품을 집으로 배달받는 것 자체를 잘 하시지 않을 것 같지만 말입니다. 미국은 워낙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집으로 아마존 통해서 에어팟 사거나 아이폰 사거나 이런 분들 많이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후기도 많이 찾아봤고.
당연히 제가 아이패드를 프라임에서 사지 않았죠. 미치지 않고서야 제가 아마존에서 그런 비싼 기기를 절대 사지 않는데 이 박스가 딱 보기에도 그 사람이 보기에도 뭔가 무게도 그렇고 무게도 약간 아이패드스럽고 하니까 이렇게 했겠죠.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미국은 이렇게 송장이나 물건을 보내고 받을 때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를 이 labeling을 따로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물체의 무게와 모양만으로 약간 detecting을 해서 그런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여기만 이렇게 눌러보고 여기 안에 손 넣었다는 게 너무 소름 끼치지 않아요? 저는 저희 동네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 바보 같은. 심지어 여기는 뜯지도 않았어요. 여기만 딱 열어서 손만 넣어보는. 와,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패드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시는 분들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은 진짜 조심하세요. 아마존에서 값비싼 물건이나 가전제품, 특히 애플 그런 거 절대 사지 마세요. 도착하지 않을 수도 있고 훼손돼서 도착할 수도 있고 내가 샀던 제품이 아닌 제품이 도착하기도 해요. 이런 박스 안에 내가 만약에 패드를 시켰다. 근데 여기 안에는 그냥 플라스틱이 들어있는 거예요. 물건 없고 봉다리만 들어있는 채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매장 가서 구매하세요. 절대로 절대로. 오픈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도대체 제가 뭘 샀길래 이렇게 아이패드로 올인할 정도였느냐? 아, 진짜 십분의 일 가격도 안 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이건 뭐 십분의 일 가격? 이게 뭐야? 이십분의 일 가격? 전 책을 산 거였어요. 짜잔! 저는 진짜 소문난 디즈니 덕후인데요. 보통 제가 월마트나 타겟에 쇼핑을 하러 가게 되면 항상 북 섹션을 보고 오거든요. 제가 이 디즈니 storybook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집에 정말 여러 권 있거든요. 보통은 bedtime storybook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백 주년 기념으로 storybook 콜렉션 한 타입이 출시가 되었다고 해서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존 디즈니 스토어 가시면은 구입할 수 있고요. 지금도 구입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마침 이 책이 할인을 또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사야죠, 그러면.
아, 너무 행복합니다. 백 주년 기념 storybook 컬렉션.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책들은 Bedtime Story랑 Christmas Time Story 이렇게 가지고 있고 할로윈 storybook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건 올해 하로, 하로인 올해 할 올해 할로윈에 구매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월드 다녀온 이후로 디즈니 관련된 제품은 오랜만에 구입해보네요. 얜 누구죠? 저 이 사람 처음 보는데? 전 디즈니 클래식을 좋아하는 편인데 물론 네, 이걸 구매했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패드라고 오해하고 박스 뜯은 건 진짜 지금 포장지는 이만한데 요만한 거 하나 왔어요. 네, 제가 두 번째로 구입한 아이템은 tongs입니다. 이렇게 집게를 영어로 여러 tongs라고 하는데요. 주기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좀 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식기세척기를 무조건 사용하는 스타일인데 이 부분이 식기세척기 많이 돌리면 떼어져서 없어지더라고요. 물론 이 팁 부분이 실리콘인 제품을 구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 제품을 여러 번 사봤거든요. 계속 쓰고 있는 제품, 동일한 브랜드 제품인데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어요. 요게 가장 일반적으로 그립해서 쓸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사이즈고요. 이거보다 더 작은 요만한 사이즈도 있고 이거보다 더 큰 바베큐 사이즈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개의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검정색이 제일 쓰기 무난하지만 제가 사용해본 바로는 그레이나 화이트에 이염 없습니다. 고춧가루, 뭐 김치 국물 이런 거 묻어나지 않고요. 그래서 좋아요. 다른 색깔도 있기는 한가 봐요. 본 적은 없는데 항상 요 앞에 세 개의 버전으로만 나오던데. 추천합니다. 혹시 미국에 살고 계시는 분들 tongs 고민하시거나 정착하지 못하셨다면 아마존에서 이 제품을 구매해보세요. 쟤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 정말 이런 거 쇼핑하려나? 싶으실 수 있는데요.
짜잔! 이게 뭐냐면 그 사탕이나 젤리나 초콜릿 포장하는 비닐 포장, 이걸 candy wrapper라고 하거든요. 캔디 랩할 때 쓰는 포장지? 엄청 얇네요. 제가 원래 이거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해서 한국에서 보통 사왔었거든요. 다이소 제품. 걔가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항상 가면은 그걸 한 다섯 묶음씩 사오곤 했는데 그걸 다 썼어요. 여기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해야겠다 해서 처음 사봤는데 다이소 제품이 <laughs> 훨씬 좋네요.
Oh my God!
혹시 이런 패키징 하는 거 관심 있거나 취미 있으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한국에서 오실 때 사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얇아요. 다이소 제품은 이거보단 더 두껍고 조금 더 탄탄하거든요. 가격적인 면은 거의 큰 차이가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국 다이소 제품이 보통 삼십 개 들이가 천 원 하거든요. 진짜 싸죠. <laughs> 얘보다 훨씬 질이 좋습니다. 무조건 사오세요. 혹시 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밖에서 천둥번개 치고 비가 엄청 내리고 있거든요. <laughs> 무서워 죽겠네. 천둥 치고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봄비인지 봄비가 이렇게 세, 세차게 내리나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는 맛있는 애들 좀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I love Disney.